물동이의 물이 넘치지 않게 할 수 없을까? 그림 신은재. 옛날 날 경상도 동래라는 마을에 영실이라는 아이가 살았어요. 엄마, 벌레는 왜 풀을 먹어요? 영실이는 궁금한 게 있으면 꼭 알아내야 되는 아이였어요. 영실이가 서당에 가는 길이었어요.
물동이를
물동이를 머리에 인 누나가 걸어가고 있었어요. 누나, 저고리가 왜 젖었어? 어머나 창피해. 누나가 물동이를 잡고 있던 손을 놓는 바람에 물동이가 깨졌어요. 그날부터 영실이는 또 생각이 잠겼어요. 물동이를 이고 걸으면 왜 물이 넘칠까? 영실이는 물동이를 이고 걸어봤어요. 물이 넘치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? 영실이는 우물가로 가봤어요. 그곳에 바자기를 발견했어요. 옳지, 좋은 생각이 났다. 영실이는 물을 가득 담고 그 위에 바가지를 엎었어요. 그리고 이리저리 흔들어 보았어요. 야, 물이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는다! 영실이는 누나에게 달려갔어요. 누나는 물동이를 이고 걸어가도 물이 넘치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. 얘는 그게 무슨 말이니? 누나를 놀리면 못 써. 누나는 영실이는 말이 믿으려고 하지 않았어요. 영실이는 물이 담긴 물동이로 바가지를 엎어놓고 머리에 이었어요. 잘 봐. 그리고 말하고 달려갔어요. 엄마, 물이 정말 안 넘치네. 영실이가 가르쳐준 대로 해봐. 다음날 누나는 영실이에게 배운 것을 동네 처녀들은 너도 나도 해봐.
처녀들에게.
처녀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. 동네 처녀들은 너도 나도 해보았어요. 바가지를 엎으니까 옷이 안 젖어서 참 좋다. 동네 처녀들은 아주 좋아했어요. 후에 영실이는 해시계, 물시계, 축구기를 많은 것을 발명했어요. 영실이는 훌륭한 과학자가 되었어요. 정신이 아닌가 끝.